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좀 그렇고.
아, 나는 이제 우리 시, 우리 결혼했는데 여행을 한 번도 안 간 거야.
우린 여행이야, 삶이.
집이지 여기는.
아니야, 난 여행 온 것 같아.
그리고 남들은 뭐 신혼여행도 가고 하는데,
일이 이게 신혼여행이지. 매일매일.
아니 나는 이제 좀 여행 좀 다니고 하고 싶은데 나는
나는 버킷리스트 중에 그거 있어. 카라반 끌고 우리나라의 좋은 데를 우리 댕댕이들을 데리고 여행하는 거.
댕댕이는 좀 힘들고, 어, 너무 많아.
내 말인 좀 많지. 어때? 카라반?
카라반 좋아. 우리 예전에 카라반 하나 있었잖아. 근데 그렇게 큰 거 말고 조그만 거, 너가 운전할 수 있는 거.
그건 너무 커. 난 면허가 없거든요.
아, 이게 카라반 다 면허가 없이 운전할 수 있는 카라반이 있어. 이렇게 칠백오십 킬로미터 이하, 길이 몇 메다 제한, 그러니까 짧은 거. 뭐 뒤에 혹같이 달린 거 하나 있어.
아니야, 큰 거에서 아저씨가 끌어. 왜 내가 끌 수 있는 거래? 그럼 나보고 운전하라는 거 뭐야?
같이 해야지.
왜?
남녀 평등.
얼마나 작은데? 나 허리는 피고 다녀야지.
머리는 안다, 안다. 까치발하면 달 수 있어, 머리 천장이.
아저씨 말고 나.
그러니까 한
뭐야? 왜 빵 터지죠?
친, 친구가
<laughs> 시작해볼까?
한번 보러 갈, 갈까?
가자. 지금? 갈까?
경기도 광주에 하나 있고, 경기도 일산에 하나 있고.
응.
지금 가?
가?
지금 가자고요?
사?
사?
이렇게 빨리 알아본다고요?
어.
우리 카라반 사러 갑니다. 카라반 보러 갑니다. 어디?
구경하러 가요.
어.
우선 어저께 밤새 열심히 뒤적뒤적 하다가 예쁜 게 있는 것 같아서 갑작스럽게 가고 있어요.
파란불.
추진력 어쩜?
안 움직여요. 어차피 지금 밑에 바닥이 고장이 나가지고 움직일 순 없고.
네.
또 너무 깨끗하게 했어요. 침대가 있고 조금 올리면 테이블 식탁이 되고, 오, 캐비넷, 여기는 싱크대. 관리도 너무 잘 돼 있는 것 같고, 일단 뭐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색깔이 이런 데가 조금 바래기는 했는데 뭐 이런 거는 뭐 얼마든지 수정 가능한 거니까. 이 미친 추진력, 이거 내 카드예요. 내 돈 내산. 여러분, 여진이네 유튜브와 함께 트레일러 여행을 떠나볼게요. 명의 이전하러 갑니다. 잉? 뭐해?
이거 이제 카라반 가져왔는데 냉장고를 이쁜 거로 바꾸고 이걸 다 털 거야.
응. 응.
이 안에 화장실하고 샤워장을 간이로 만들 거야.
응.
그리고 여기가 보면 침실인데, 근데 여기 통이 비어 있단 말이야.
응.
여기다가 음. 나는 청수통을 달 거야.
기대합니다. 빨리 만들어주세요.
음, 알았어요.
다 뜯었습니다, 드디어. 자, 여기를 대대적으로 바꿀 예정입니다. 여기 침실만 좀 간, 그냥 두고 이제 시작이에요. 한 보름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기대가 돼요. 어떻게 나올지 도저히 상상이 안 가네.
응? 재욱이 화이팅! 아! 아. 오늘 오랜만에 해가 아주 뜨거워가지고 페인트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많 수많은 어, 스티커들 자국을 떼고 마스킹 테이프하고 이제 페인트 조색을 해왔어요. 페인트 샵 가가지고 아, 좀 쨍한 컬러로 문짝을 페인트를 하려고 합니다. 오렌지색인데 왜 이 색깔이야?
아까 그거
대박 사건. Oh my god!
색깔이 잘 묻었어.
잘 묻었어.
다시 사러 갔다 오자. 그냥 나오자.
왜 그랬어?
괜찮아요.
우리의 고른 컬러는 이거.
응.
숫자 하나를 잘못 보셨구나.
아, 그랬나 보다.
어.
어.
난 준비 완료.
뭘 준비했는데?
나 지금 마음의 준비.
마음의 준비?
오케이, let's go. 오늘 이걸 다 끝낼 것이야. 아이, 아, 짜증나. 아.